제가 서울 오 성급 호텔에서 근무했을 때 정말 자주 만들었었던 음식입니다. 손님들한테 인기가 아주 많았던 스페인 소울 푸드 스페니쉬 오믈렛입니다. 저도 평소에 집에서도 자주 만들어 먹었는데요. 이거 한번 만들면 가족 친구들 무조건 다 맛있다 하더라고요. 오 분 없이 집에 있는 재료로 쉽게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 감자는 껍질을 제거해 물에 담가주세요. 공기와 접촉하면 좀 갈변되기 때문에 바로 요리를 시작하면 상관이 없지만 초보자분들은 꼭 담가주세요. 작으면 네 개, 크면 한 두세 개 정도 준비해주시고 칼로 얇게 슬라이스 해주세요. 키친타올에 좀 물기를 제거해 줄게요. 대파는 반으로 가른 후에 슬라이스 해줄게요. 프라이팬에 오일을 두르고 슬라이스한 감자를 색이 나게 잘 볶아주세요. 색이 어느 정도 났으면 썰은 대파도 넣고 노릇노릇하게 잘 볶아줍니다. 감자가 다 익으면 그릇에 담아 식혀주세요. 이제 계란 다섯 개는 깨서 볼에 담아주세요. 오리지널은 계란이 한 세 개 정도 들어가는데 저는 좀 계란을 좋아해서 더 넣었어요. 취향껏 넣어주세요. 천일염 한 스푼 넣고 섞어줄게요. 다 식은 감자를 넣고 여기서 비법 나옵니다. 파마산 치즈 두 스푼 듬뿍 넣어주세요. 감자 오믈렛은 파마산 치즈가 들어가야 진짜 맛있어요. 마지막으로 후추를 넉넉히 뿌려줄게요. 다시 팬을 준비해주세요. 참고로 이십이 센티미터 높이가 조금 있는 다이소 코팅팬을 사용했습니다. 올리브유 조금 두르고 불을 켜주세요. 만들어 놓은 감자 계란물을 다 부어줄게요. 원래는 이게 겉만 익히고 오븐에 들어가는 음식인데 오븐 없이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 조금 저은 후에 이제 덮을 뚜껑이나 그릇 하나 크기에 맞는 걸로 올리고 불은 완전 약불에 두고 기다려주세요. 뚜껑을 덮으면 안에까지 잘 익으니까 이십 분 정도 천천히 익혀주세요. 시간이 다 됐으면 뚜껑을 열어줄게요. 짜잔! 잘 익어 보이죠? 반대편도 살짝 구워볼 건데요. 뒤집개로 뒤집어도 되지만 좀 더 쉬운 방법 알려드릴게요. 그릇을 위에 덮고 팬을 뒤집어 줄게요. 어렵지 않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제 위에 면을 아래로 가게 다시 팬에 넣어줄게요. 한 일, 이 분 정도 구워주고 밑에가 노릇노릇하게 구워지면 그릇에 담아줄게요. 피자처럼 이제 팔 등분 해주면 완성입니다. 진짜 맛있어 보이네요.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는 집에 있는 재료로 쉽게 스페인 국민 소울 푸드 스페니쉬 오믈렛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쉽고 맛있는 요리 레시피가 궁금하시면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가장 빠르게 레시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